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주말 이란의 이스라엘 공습에도 불구하고 외환시장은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euro 달러 통화쌍은 지난주 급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시간 차트에서 euro 달러는 일 점 공육이팔 부근에서 지지선을 마련하고 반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십일 이동 평균선을 지나고 있지만 아직 상승세를 탔다고 말하기엔 부족한 점이 많아 본격적인 추세에 대해선 좀 더 지켜본 다음에 판단해야겠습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 euro 달러는 그동안의 일 점 공칠 지지선을 뚫고 내려가 일 점 공육삼공 부근까지 밀려났습니다. 지난번 모습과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모양과 이십일 이동선 모습은 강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 가격은 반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장에서 반등을 노리는 euro 달러가 이어서 열리는 유럽과 뉴욕 시장에서도 상승세를 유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euro 달러 통화쌍이 반등한다면 그동안 든든한 버팀목으로 작용했던 일 점 공칠이 이번엔 저항선으로 작용하게 될지 여부를 살펴야겠습니다. 일간 차트에서 euro 달러는 일 점 공육 중반에 있는데 이곳은 지난해 십일월 중반 눌림목을 주었던 곳입니다. 이곳을 돌파하면 일 점 공칠에서 다시 버팀목을 마련할지 강한 저항에 부닥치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euro 달러가 일 점 공칠대에 다시 안착하더라도 극복해야 할 저항선들이 산적해 있어 유로의 행보는 그리 가벼워 보이지 않습니다. 더구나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의 경제 상황, 지정학적 갈등은 달러의 강세를 지지하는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시리아 주재 이란 영사관 공격에 대한 이란의 보복 공격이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이루어졌습니다. 이란의 보복 공격이 주말에 이루어져 즉각적인 시장의 반응은 나타나지 않았지만 이란의 보복 공격이 임박했다는 관측 속에 지난주 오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이 장중 한때 배럴당 팔십칠 점 육칠 달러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유월물 북해산 브렌트유 가격도 장중 배럴당 구십이 점 일팔 달러까지 올랐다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구십 점 사오 달러로 지난 한 주를 마쳤습니다. 이번 이란의 공격은 여러 가지 시사점을 던져줬습니다. 일단 이란은 중동 지역 분쟁에 더 깊이 빠져들고 싶지 않으며 확전을 피했다는 신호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란은 더 이상의 보복 공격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대응에 따라 국제 원유 가격은 크게 출렁일 게 분명해 보입니다. 이스라엘 내각은 다시 보복에 나설 것을 다짐하고 있고 미국은 이를 반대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만약 사태가 최악으로 치달아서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다면 국제유가는 물론이고 우리나라 기름 가격과 경제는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수 있어 중동 지역 갈등은 외환시장뿐 아니라 국내 금융시장 관계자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문제로 다가옵니다. 이번 주 시작을 알리는 아시아장에서 금융시장은 현재 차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코스피는 일 퍼센트 이상 하락했지만 유로와 엔화는 아직까진 급격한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후에 열리는 유럽 시장과 밤에 열리는 뉴욕 시장에서는 어떤 모습이 나타날지 주의해야겠습니다. 중동 지역의 고조된 긴장은 원유 가격을 위협할 뿐 아니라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행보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국제유가 상승이 미국 물가를 자극해 연준이 피벗에 신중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리서치 업체 캐피털 이코노믹스의 닐 시어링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번 이란의 보복 공격으로 연준의 첫 금리 인하를 구월로 예측하면서 에너지 가격이 안정적이라면 유럽 중앙은행과 잉글랜드 은행은 유월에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는 현재 가장 큰 위험은 확전 및 에너지 시장의 반응이라며 주요국들의 인플레이션 진정이 더욱 복잡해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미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기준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전혀 없다고 평가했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연준이 올해 기준금리를 두 차례 내릴 것으로 보면서도 인플레이션이 목표치인 이 퍼센트로 잡히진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 모건 체이스 회장은 연례 주주 서한을 통해 미국 금리가 향후 몇 년 내 팔 퍼센트 이상까지 치솟을 가능성을 재차 경고한 바 있습니다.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연준이 정책 결정 시 중시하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가격지수 움직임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준의 신중론에 비해 유럽 중앙은행은 오는 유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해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는 기자회견에서 연준에 앞서 유럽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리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과 관련해 연준 의존적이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유럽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하에 회의적인 분위기입니다. 유럽 중앙은행이 먼저 금리를 내리면 유로화가 약세를 보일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로존 채권금리도 미국 채권금리보다 낮아져 자금이 유로존에서 빠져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 사이에 금리 역전이 발생하자 경제 전문가들 사이에서 자본 유출을 염려한 것과 비슷한 논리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유럽 중앙은행이 연준의 금리 인하 경로를 무시할 수 없을 것이라고 분석했는데, 미국보다 유로존의 금리가 낮으면 유로화 환율이 하락해 미국 달러로 가격이 책정된 일부 상품의 가격이 수급과 무관하게 기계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더구나 연준의 경우 목표를 목전에 둔 시점에서 고물가가 고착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어 유로존이 인플레이션 압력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힘든 상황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선진국 중앙은행은 세계 경제와 글로벌 자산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연준의 결정을 추종하는 경향이 있다며 연준의 움직임이 느려진다는 것은 다른 중앙은행도 더 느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분석했습니다. Gjallarhorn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Gjallarhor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